사람은 이렇게 자기가 정말 원하는 것보다 익숙한 걸 찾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익숙해져 있는 게 꼭 내가 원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길을 걷는 당신에게 보내는 일상의 심리학, 너의 심리학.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미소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가스라이팅을 좀 더 깊게 분석해 볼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의 행동이나 정서를 통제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가스라이팅의 피해자는 평소 때 죄책감이나 동정심 같은 걸 잘 느끼는 성격이었을 가능성이 큰데요. 가해자는 그걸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용합니다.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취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려들게 되죠. 주변에서 계속 벗어나라고 조언해주는데 조언자가 먼저 좌절하게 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로 오늘은 대상관계 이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대상관계 이론이란 뭐냐면요, 어렸을 때 반복하곤 했던 인간관계의 어떤 패턴이 성인기까지 이어진다는 이론입니다. 인간은 사실 행복한 걸 추구한다기보다 자기한테 익숙한 걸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불행한 게 너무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오랜만에 찾아온 행복이 불안하기도 합니다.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죠. 다시 불행해지지 않을까? 내가 행복할 가치가 있을까? 행복이 찾아왔을 때는 불안해지다가 익숙한 불행이 찾아오면 다시 안도감이 들곤 하죠. 이렇게 무기력해집니다. 자기한테 어느새 익숙해져 버린 가스라이팅 관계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어렵게 어렵게 간신히 그 관계를 청산했다고 할지라도 다음번에 만나게 되는 연인이나 친구나 직장 상사와의 관계가 또다시 비슷한 방식으로 흘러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패턴도 굳어집니다. 넌 왜 맨날 그런 사람만 만나? 이런 이야기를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현상하고 관련해서 대상관계 이론을 좀 더 얘기해 볼게요. 이 이론의 핵심은 아주 어렸을 때 부모나 남매, 형제, 자매 등과 관계를 어떻게 맺는가에 따라서 성인기에 맺는 관계의 패턴이 달라진다는 내용입니다. 어렸을 때 일이 어떻게 크고 나서도 영향을 주는지 다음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려서 부모의 인정을 잘 받지 못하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항상 인정을 갈구하죠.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계속 야단만 맞습니다. 이 남자는 나중에 성인이 돼서 자기를 잘 인정해주지 않는 연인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 남자는 어렸을 때 부모에게 했던 것처럼 연인에게도 잘 보이기 위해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결국엔 인정을 받는데 실패합니다. 부모 자녀 관계에서 겪은 일을 나중에 다른 사람하고 그대로 반복하게 되는 거죠. 인정을 받지 못해서 너무 불행하고 힘든데 그 불행한 마음이 어느새 익숙해져 버렸어요. 이 남자가 직업적으로 성공한 남자라고 할지라도 결국 내가 더 잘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빠지게 됩니다. 이 남자의 인생 목표가 어렸을 때는 부모의 인정을 받는 것이었다면 이제 아내의 인정을 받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인생 목표에서 자기 자신의 존재가 빠져 있습니다. 항상 마음이 공허합니다. 또 다른 경우로 세 남매 중에서 장녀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동생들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 대신에 동생들 밥도 챙겨주고 보살펴주고 그랬습니다. 희생하는 역할이 익숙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자연스럽게 뒷순위로 밀려나게 되고 결국에는 자기 욕구를 누르고 희생하는 역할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이 장녀는 나중에 커서 잘 돌봐주고 챙겨주길 바라는 연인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방은 장녀의 심리를 파악하고 이용합니다. 난 너 없이 못 살아. 화 풀렸지? 나 십만 원만. 혹시 백만 원은 없어? 사랑하는 사이인데 그것도 안 돼? 천만 원까지는 괜찮지? 그 정도 금방 벌잖아. 안 된다고? 나 사랑하는 거 맞아? 제발 돌아와. 날 구해줄 수 있는 건 너뿐이야. 장녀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왠지 어렸을 적 동생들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이 남자는 동생도 아닌데 나도 모르게 책임감이 생기고 미안해집니다. 결국 장녀는 자신에게 익숙한 희생하는 역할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을 착취하는 누군가와 불균형한 관계를 계속하게 되는 거죠. 남을 위해 희생한다는 건 어렸을 때부터 느끼던 매우 익숙한 일이었죠. 어떤 사람이든 자신만의 상황이 있습니다. 꼭 이런 사례들이 아니더라도 자신을 되돌아보면 인간관계를 맺을 때 특정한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은 이렇게 자기가 정말 원하는 것보다 자기한테 익숙한 걸 찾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가스라이팅으로 돌아가 볼게요. 상대방의 심리를 조종하려는 사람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상대방의 심리적인 약점을 귀신같이 알아채고 파고듭니다. 혼나는 게 익숙한 사람이라면 죄책감을 유발시키고 돌보는 게 익숙한 사람이라면 동정심을 파고듭니다. 벗어나려고 애쓰면 그 사람이 취약한 그 감정을 다시 한번 유발시켜서 못 가게 붙잡아둡니다. 심리적인 약점을 먹잇감 삼아서 기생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하지만 인간관계를 맺던 패턴은 평생에 걸쳐서 이루어진 건데 이걸 하루아침에 바꾼다는 건 너무 힘든 일입니다. 끝내기 어려운 게 당연한 걸 수도 있죠. 자기한테 익숙한 그대로 살아왔을 뿐입니다. 내가 익숙해져 있는 게 꼭 내가 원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본적으로 이 관계를 끊어내기 위해서 내가 인간관계에서 원하는 게 뭔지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